안녕하세요. 빵 한 조각에 담긴 세계 곳곳의 이야기로 떠나는 여행. 세계탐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각국을 대표하는 빵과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할 가이드 이다감입니다. 오늘은 어느 나라 어떤 빵을 만나볼까요? 갓 구워져 나온 따끈따끈한 빵에서 퍼지는 고소한 향기. 그 안에 담긴 역사와 우리가 몰랐던 흥미로운 비밀들. 그리고 빵과 함께 나누는 소소한 일상의 이야기까지 함께 맛보겠습니다. 빵을 따라 걷는 이 특별한 여행, 생생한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계탐빵 출발합니다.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I'll make the stars align. 설레는
이젠 제법 선선한 공기가 우리를 맞이하고 있네요. 이런 날엔 빵집 앞을 지날 때 퍼져오는 고소한 향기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따뜻한 빵 하나 들고 선선한 바람 맞으며 걷는 기분. 오늘은 그런 여유를 담아드릴 빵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빨리 만나러 가볼까요? 첫 번째 코너 빵 세계입니다. 세계 각국을 대표하는 빵들을 하나씩 들여다보며 그 빵에 담긴 역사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오늘 우리의 식탁을 든든하게 채워줄 나라는 바로 일본입니다. 여러 가지 맛있는 빵이 많기로 소문난 일본. 그 중에서도 멜론빵과 식빵에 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일본의 국민빵이라고도 불리는 멜론빵. 일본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편으로 일본식 달콤한 디저트 빵인데요. 겉은 바싹, 속은 촉촉한 식감과 고소한 단맛으로 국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멜론빵이란 멜론 맛의 빵이 아닌 멜론 모양의 빵이라서 이름이 지어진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처음 만들어진 건 일본의 메이지 시대 후반으로 돌아가야 해요. 둥근 빵 반죽 위에 설탕 섞인 쿠키 반죽을 얹어서 굽는 방식이죠. 빵 안에 실제 멜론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며 쿠키 반죽에 멜론처럼 체크무늬 칼집을 미리 넣기 때문에 멜론빵으로 불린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반죽에 멜론맛 농축액을 첨가하거나 빵 속에 커스터드를 넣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 진짜 멜론 맛의 빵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멜론빵은 설탕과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단시간 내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활동 전후나 집중이 필요한 시간대에 당 보충 간식으로 제격이죠.
혈당을 빠르게 올려 저혈당 예방에도 유익하답니다. 이런 멜론빵만의 달콤한 맛은 뇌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좋게 만드는 작용을 한다고 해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섭취하면 심리적 안정감과 위안을 줄 수도 있다고 하니 우리 달콤하고 부드러운 멜론빵으로 하루 동안 쌓였던 긴장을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 바쁘고 지친 하루 속에서 빵 하나로 마음이 풀린다면 그건 단순한 빵 이상의 의미를 지닐 것 같네요.
사랑은 그런 게 아냐 바보야.
네, 다음으로 만나볼 빵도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하실 거예요. 바로 식빵입니다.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빵이 아닐까 싶어요. 현대인들의 바쁜 아침, 주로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간단하게 식사하실 텐데요. 간단하게 식사하기엔 식빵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거기다 다양한 잼이나 토스트까지 정말 맞는 빵이네요. 하지만 생각보다 이러한 식빵의 역사는 그리 길지 않다는 사실. 식빵의 원조 국가 중 하나라고 불리는 일본은 메이지 유신 이후 국가 모델이었던 영국을 통해서 받아들였는데요. 이는 일본의 근대화 개화에 큰 영향을 끼쳤답니다. 그 당시 배고팠던 시절에 양이 많아 인기가 많았던 빵이라고 해요. 빵에 기름을 넣어 구우면 식빵 양옆 부분이 갈색으로 타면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 부분이 가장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저도 문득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은 식빵 먹을 때 양옆에 구수한 부분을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가운데 부드러운 속을 더 좋아하시나요? 각자 여러 취향이 다른 만큼 이야기도 다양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여러분의 사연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뭐가 그리 재미났길래.
여러분이 보내주신 따끈따끈한 빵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해보았던 달콤한 빵과 잘 어울리는 닉네임이 보이네요. 달콤한 하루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라디오를 듣는데 제 예전 추억이 떠올라 공유하고 싶어서 보내요. 저는 여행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가장 많이 간 여행지가 어디냐고 하면 바로 일본이에요. 제가 달달한 디저트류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일본이 가깝기도 하고 아기자기한 디저트들도 정말 많아서 자주 간답니다. 제가 일본에 가면 항상 하는 루틴이 있는데요. 바로 편의점에서 다양한 디저트를 사고 숙소로 돌아가는 거예요. 편의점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디저트 코너가 눈에 들어오거든요. 저번에는 처음 보는 멜론빵 하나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평소 멜론을 좋아하기도 하고 멜론맛 디저트는 생소해서 바로 사왔죠. 숙소 들어가자마자 궁금한 마음에 한입 베어 물었는데 겉에 체크무늬 칼집 사이로 달콤한 커스터드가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거예요. 그 순간 여행으로 쌓인 피로가 한 번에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그 후로 일본에 있는 동안 보일 때마다 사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한국에서도 가끔 보이면 사 먹으면서 그때 느꼈던 행복을 떠오르곤 해요. 오늘 라디오 듣고 생각나서 공유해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달콤한 하루님, 일본 편의점에서 멜론빵을 만나고 그렇게 마음이 풀렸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저도 괜히 미소가 지어지네요. 여행 중 지치고 힘든 감정을 달콤함으로 푸는 순간 정말 상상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 빵 한 조각이 주는 행복이 이렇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달콤한 하루님이 신청해주신 노래 들으면서 마지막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운디의 오도리코.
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の未来。
마지막 코너 빵문 산책 시간입니다. 빵과 관련된 다양한 문화 지식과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마치 산책하듯 가볍게 걸어보는 코너인데요. 오늘 함께 알아볼 이야기는 세계의 빵 축제입니다. 와, 빵 축제라니 상상만 해도 신이 나는데요. 먼저 홍콩에서 열리는 축제를 알아볼게요. 청차우라는 섬에서 매년 음력 4월 5일부터 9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수많은 빵과 종이 인형, 라이언 댄스, 고대 악령에 관한 이야기가 청차우 섬에 모여서 이색 지역 페스티벌 탑10 중에서도 하나로 선정될 정도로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지역 축제 중 하나로 완성이 된다고 해요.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이 축제는 국가 무형문화유산 목록에도 등재된 홍콩에서 중요하고 큰 행사입니다. 그중 대나무로 만든 빵탑에 오르는 의식인 대나무 빵탑 오르기가 청차우 축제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홍콩 사람들은 해마다 해적들에 의해 희생된 배고픈 유령들이 음식을 찾아 섬을 돌아다닌다고 믿는데요. 이 때문에 대나무를 15m 높이의 탑을 세우고 그 겉을 빵으로 가득 채운다고 합니다. 4월 말에서 5월 초 홍콩 여행을 앞두셨다면 청차우 빵 축제 일정을 미리 확인하고 축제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알아볼 나라는 프랑스입니다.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 앞 광장에서 빵 굽는 냄새가 고소하게 번지는 곳. 프랑스 축제인 리옹 빵 축제는 매년 5월경에 열리고 있어요. 제빵사들의 기술 교류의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전문 제빵사들이 자신의 기술을 선보이고 빵도 판매한답니다. 프랑스 최고의 전통 바게트를 위한 전국대회도 열리고 여기서 최고의 바게트를 만드는 제빵사에게는 상도 수여하는 시상식도 열린다고 합니다. 다들 열정이 활활 불타오를 것 같네요. 긴장감이 감도는 현장이 될 것 같지만 휘파람을 불며 바게트를 만드는 과정과 그 현장을 즐기는 제빵사의 모습도 보인다고 해요. 다양한 시식회도 열려서 프랑스의 전통문화 체험도 함께 즐기면서 맛있는 빵도 먹고 직접 축제를 즐긴다면 재미있는 추억이 될 것 같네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국제빵의 날이 따로 지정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각해보면 우린 지금까지 바게트와 크루아상, 프레첼과 종달새빵, 마지막으로 포카치아와 치아바타까지 나라별로 다양한 빵이 있고 각자의 문화와 이야기를 알아보았잖아요. 세계 빵의 날은 이러한 다양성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며 매년 10월 16일로 지정하여 빵의 문화적 중요성을 기념하고 다양한 빵을 즐기는 날이랍니다. 이날은 국제제빵제과협회인 UIBC에 의해 선포되었다고 해요. 알면 알수록 그냥 빵 한 조각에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다니 참 신기하죠? 오늘 세계탐빵에서는 일본의 멜론빵과 식빵의 세계를 알아보았는데요. 세계 각국의 축제까지 알차게 담아갔던 것 같습니다. 빵 속에 담긴 역사와 문화가 여러분 마음에도 따뜻하게 전해졌길 바랍니다. 빵 굽는 향기처럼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하루에 여운을 남겼으면 해요. 이 방송은 다우미디어센터 유튜브와 홈페이지에서 다시 만날 수 있으니 빵이 생각날 때마다 꺼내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이야기 함께 나눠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나라와 그 빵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고 올게요. 함께해 주신 리언 PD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계탐빵의 이다감이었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우주를 건너는